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종류의 복이 있겠지만 우리가 백성으로서 국민으로서 누릴 수 있는 큰 복 중에 하나는 뭐냐 하면 좋은 지도자를 만나는 겁니다. 좋은 지도자를 만나는 것. 우리가 이 나라의 역사를 통해서 어떤 지도자가 세워지느냐에 따라서 백성들의 삶이, 국민들의 삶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잘 알고 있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계속해서 경험하고 있죠. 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지도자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만일 그 국민들은, 그 백성들이 안중에도 없거나 무능력하거나 자기 욕심만을 채우는 지도자를 만나게 된다면 그 백성들의 삶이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당장 가까이 우리가 곁에 있는 북한 땅만 바라보아도 그것을 잘 알 수 있지요. 그러면 여러분, 믿는 사람들인 우리는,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참 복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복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능력의 주님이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왕이 되어주시고 나의 삶을 다스리시기 때문에 그래요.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서 주께서 내 삶을 다스리시기에 나는 주님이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다스림을 통하여 이 많은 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해 볼까요? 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아멘, 아멘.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가 그동안 창세기 말씀을 통하여서 미리 알고 있었듯이 7년의 풍년이 들었다가 이제 7년의 흉년, 7년의 대기근의 시기가 찾아왔는데 지금 그 시기를 지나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7년의 아주 대흉년의 시기를 이 애굽 백성들이 지금 그 시기를 지나가고 있는데, 옛말에 가난은 나라님도 구제하지 못한다 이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이 기근의 세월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시기였는지 그것이 말씀에 잘 드러나고 있어요. 우리 오늘 보면 13절 같이 한번 봉독해 볼까요? 13절 보시겠습니다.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황폐하니. 아멘. 하나님이 예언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애굽 땅에 기근이 찾아왔는데 이 기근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당연히 이 애굽 사람들도 너무너무 어렵고 힘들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 이들이 그 자신들의 기근을 견뎌내기 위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가축들을 다 내어주고 곡식을 삽니다. 가축을 팔아서 곡식을 사요. 오늘 본문에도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요셉이 백성들에게 가축을 내면 곡식과 바꿔준다고 했지요. 그랬더니 백성들이 자신들의 말과 양떼와 소떼와 나귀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와서 자신들이 먹을 것과 바꿨습니다. 그렇게 먹을 것과 바꿔서 견디다가 또 한 해가 넘어가고 한 해가 넘어갔는데 그 기근은 계속되었고 백성들은 또 먹을 것이 떨어지니까 요셉에게 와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는 돈도 없고 가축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나에게 남은 건 그냥 이 몸하고 저 토지뿐이라 저 땅밖에 내가 남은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라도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먹을 것을 좀 주십시오. 우리에게 아니면 농사 지을 수 있는 종자를 좀 주십시오. 우리가 그걸로 농사도 짓고 주신 곡식으로 먹고 살아야겠습니다. 그랬더니 요셉이 어떻게 합니까? 그 모든 땅을 다 받아주셔. 다 사들입니다. 애굽 백성의 그 땅들을 다 사들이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나눠주고 농사 지을 수 있는 종자를 나눠줍니다. 그러면서 농사를 짓게 하고 너희가 이것을 가지고 수확하고 그 수확한 것의 5분의 1을 상납해라, 이렇게 만들죠. 그 정책을 요셉이 지금 피고 있는 거예요. 자, 이 과정을 통해서 애굽의 바로 왕은요, 그 애굽 땅에 있는 백성들의 돈도 다 가지게 되고 땅도 다 소유하게 됩니다. 다 애굽 왕이 다 소유하게 돼요. 땅이고 뭐고 백성들의 것을 다 소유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을 놓고서 어떤 사람들은 요셉이 그런 정책을 폈기 때문에 그 애굽 백성들의 모든 자유가 또 박탈당하고 그들의 재산이 다 뺏기고 그들의 노동력까지 다 착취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만, 근데 지금 이 애굽 땅의 상황을 보세요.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지? 7년의 대기근이 닥쳐온 아주 절박한 상황이란 말이에요. 만약에 요셉의 정책이 아니었다면, 요셉이 이렇게 하지 않았다면 이 애굽 사람들 지금 가축과 땅과 맞바꿀 저장된 곡식조차 없어가지고 이미 기아에 허덕이고 굶어 죽는 사람들이 속출했을지도 모릅니다. 애굽 사람들뿐만 아니라 인근 국가의 백성들조차 기근으로 엄청난 타격을 받았을 거예요. 당장에 자신의 형제들이 자기를 찾아오게 된 근본적인 원인 중에 하나도 이 기근 때문이었잖아요. 요셉이 아니었으면, 요셉의 이러한 정책이 아니었으면 이 야곱의 가족도 온전히 살아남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또 그리고요, 이 요셉의 정책이 무슨 자기의 욕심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그 백성들, 그 인근의 모든 사람들을 모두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다스림이었다는 게 드러나요. 그게 오늘 본문 24절에서 드러나요. 여러분, 본문 24절 한번 같이 보실래요? 24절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추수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5분의 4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아멘. 토지까지 지금 다 팔아버려가지고 토지까지 다 상납한 백성들에게 종자를 나누어주면서 뭐라고 해요? 추수의 5분의 1을 상납하고 나머지 5분의 4는 가져가서 양식으로도 삼고 종자로도 삼고 뭐 너희의 가족과 어린아이들을 먹여서 양식으로 삼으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이때 당시에 고대 근동의 나라들에서 5분의 1 그 상납하는 세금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텐데 5분의 1, 20%라는 이 세금은요, 일반적인 수준이에요. 사실 일반적인 수준이고요. 우리가 뭐 함무라비 시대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함무라비 통치 때에는 생산에 들어가는 원가 빼고 나머지 수확물의 30%에서 50%까지 세금으로 바쳤습니다. 당장 우리 조선시대 때도 봐도 소작농들의 소작료율이요 50%에 달할 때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요셉이 5분의 1만 내라고 하는 건 결코 과도한 세금은 아니었어요. 사실 이때 당시로 보면 과도한 세금은 아니에요. 오히려 좀 깎아준 면이 없지 않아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요, 이 사람들 지금 오랜 기근 때문에 가진 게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자신의 가축도 이미 다 내어 팔았죠. 자신의 땅도 다 내어 팔았죠. 가축도 땅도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한테 요셉은요, 지금 그들이 농사 지을 수 있는 토지를 내어주는 거예요. 토지를 내어주고 종자를 주고 5분의 1만 요구하고 있다. 오히려 기근으로 인하여 아무것도 가진 게 없고 더 이상 어떻게 할 방도가 없는 극심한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는 백성들에게 요셉이요, 살 길을 열어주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살 길을 열어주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요셉이 자신의 욕심을 채우고자 백성들의 괴로움을 외면하였다면 이렇게 행하지 않았을 거예요. 이런 정책을 펴지 않았을 겁니다. 먹을 것도요, 무슨 한 해 먹을 걸 주는 게 아니라 한 달치만 주고 큰 이자 받고 또 뭐라도 가축이라도 한 마리 더 갖고 오면 또 조금 조금 주고, 그렇게 하면서 자신의 욕심을 채울 수도 있었을 겁니다. 농사를 지을 땅과 종자여 더 많은 재물을 요구하면서 줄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렇게 한다고 해서 이 백성들이 거부할 수 있느냐? 그것도 아니었을 거예요. 백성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당장 굶어 죽을 상황이니까요. 요셉은 자기의 욕심을 채우려고 했다면 이 백성들을 더 쥐어짤 수도 있었습니다. 더 쥐어짤 수도 있었다고요. 하지만 요셉은 그리하지 않았어요. 요셉이 이 백성들을 향하여 펴고 있는 이 정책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모두가 백성을 살리는 방법이었어요. 살 길을 열어주는 방법이었다고요. 비록 애굽 백성이라고 하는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선민들은 아니었지만 그 사람들까지도, 거기 있는 사람들까지도 그 모든 영혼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을 살리고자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요셉을 통하여서 드러나는 거예요. 모든 가난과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이 굶어 죽지 않도록 그들 모두에게 골고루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계획이 이 요셉의 정책 가운데 담겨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정책을 경험하는, 이러한 요셉의 정책을 경험하는 그 백성들이 그걸 다 알아요. 이 백성들이 그 정책 가운데에서 그 마음을 다 느껴요. 다 느껴요. 요셉이 욕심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이 정책을 통해서 이러한 방법으로 우리를 살게 해주는구나라는 것을 이 사람들도 다 안단 말이에요. 우리 오늘 본문 25절 같이 보실래요? 25절 말씀 같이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아멘. 지금 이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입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나를 살리셨군요. 내가 은혜를 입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저 요셉이란 작자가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의 것을 다 빼앗아가고 폭리를 취하였다, 뭐 이렇게 불평하고 불만 섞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살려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입었습니다. 이렇게 감사해하고 있잖아요. 이때 당시에 상황적으로 이 사람들에게 드리웠던 죽음의 그림자가 아주 짙었는데, 그만큼 어렵고 힘들었는데 그 가운데에서 자신들을 살게 해준 이 요셉의 정책 가운데 들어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이 사람들이 직접 피부로 느끼는 거란 말이에요. 직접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살게 해주셔서 내가 은혜를 입었습니다. 고맙습니다라고 감사의 고백이 나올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요셉이 백성을 향하여, 요셉이 그 총리로 있으면서 그 나라를 다스림에 있어서 백성을 향하여 펼쳤던 그 정책들에는 생명을 살리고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깔려 있다는 것이 자명하게 드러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의 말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자기의 백성뿐만이 아니라 자기가 택하지 않은 애굽 백성들조차도 요셉의 손을 통하여 생명을 보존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다스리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 애굽 백성들까지 기근에서 건져주시는 모든 영혼을 아끼시는 어마어마한 사랑이에요. 그러면 자신의 백성들에게는 오죽하실까요? 자기를 잘 믿고 자신을 섬기는 백성들에게는 오죽하시겠어요? 그 엄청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지금도 여전히 변함없는 큰 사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사랑을, 그 크신 사랑을 지금도 여전히 변함없이 자신의 백성들을 향하여 베풀고 계십니다. 그 백성이 바로 우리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잘 따라가면, 그 다스리심 가운데 우리가 살아간다면, 그 인도하심 가운데에 우리가 거한다면 주님을 향한 감사의 고백이 우리의 삶에도 늘 넘쳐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 되셔서, 우리의 지도자가 되셔서 언제나 좋은 것으로, 언제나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데, 우리는 간혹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심할 때가 있어요. 내 욕심과 내 교만이 우리의 눈을 가리워서 하나님의 다스리심 가운데 우리가 온전히 거하지 못하도록 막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라기는 이 시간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우리들의 욕심과 내 모든 교만을 다 내려놓고 우리의 지도자가 되시고 우리의 왕이 되시는 우리 하나님에 대한 의심도 다 내려놓고 우리의 삶 가운데 사랑과 은혜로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온전히 따라가는 거룩한 주님 나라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다스려 주실 때에 우리의 삶은 가장 행복하고 기쁜 삶이 됩니다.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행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 가장 행복하고 가장 기쁘고 제일 풍성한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의 삶이 우리 주님의 다스림 가운데에 가장 좋은 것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는 감사가 넘쳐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주님 나라의 백성이요 하나님께서는 나의 삶을 다스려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왕 되심을 내가 고백합니다. 주의 다스림 가운데 온전히 거하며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풍성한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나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마음속에 가지고 계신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놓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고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